다윗이 지은 시편 십오 편의 노래를 구약에서는 입당송이라고 불렀습니다. 예배하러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를 노래를 불렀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사장이 먼저 일 절의 말씀과 같이 누가 주님의 장막에서 살 수 있겠습니까? 누가 주님의 거룩한 산에 머물 수 있겠습니까? 라고 먼저 선창을 하면 그 다음에 그 질문에 대해서 백성들이 답을 하면서 노래하는 내용이 이 절부터 마지막 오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이것은 종말론적으로 볼 때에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거하게 될 사람을, 그런 사람들의 모습을 가리키는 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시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나아가며 하나님과 영원히 거할 사람들의 모습을 어, 말씀하고 있는 것인데, 이것은 외적인 조건보다는 내면적인 마음가짐, 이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실한 삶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주님의 장막이라는 말은 다윗 시대에는 아직까지 성전이 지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은 언약궤가 머무는 그런 회막, 장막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의 거룩한 산도 역시 하나님의 장막이 있던 시온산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참된 예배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참된 예배자는 삶의 모든 영역에서 진실합니다. 이 절과 삼 절입니다. 깨끗한 삶을 사는 사람, 정의를 실천하는 사람, 마음으로 진실을 말하는 사람, 혀를 놀려 남의 허물을 들추지 않는 사람, 친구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사람, 이웃을 모욕하지 않는 사람. 이 절과 삼 절에서는 깨끗한 삶을 이야기했고 정의를 실천하는 것과 또 마음의 진실한 태도, 그리고 언어 생활까지도 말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모든 것을 볼 때에 삶의 전반적인 영역에서의 모습을 말할 수, 말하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참된 예배자는 이런 모든 삶의 영역에서 진실합니다. 예배라는 것은 예배하러 오는 그 시간만 거룩한 삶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고 말씀했습니다. 산제사라는 것은 살아있는 예배를 말하는 것이죠. 예배를 드리는 그 순간에만 거룩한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우리의 삶의 영역에서 예배가 그 삶의 전체에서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 주 동안 우리의 삶이 바로 주일 예배에 영향을 끼치게 되고 또 주일 예배를 드린 그 시간도 역시 한 주 동안 우리의 삶에 영향을 끼치는 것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창세기 사 장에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가인과 아벨의 제사에 대해서 말을 할 때 하나님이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지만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제물만 받거나 또 어, 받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그 어, 제물만 받고 또 제물만 받지 않았다 이 말이 아니라 아벨과 그의 제물 그것은 받고 가인과 그의 제물 그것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받으시, 받기를 원하시는 것은 예배 중에 제물과 함께 그 아벨 그 자신이었고 가인 그 자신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벨과 함께 그 제물을 받으셨지만 가인과 함께 그 제물은 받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가인의 삶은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합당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역시 동일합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참된 예배자는 깨끗한 삶을 살고 정의를 실천하면서 그 마음으로 진실을 말하고 그 사람의 모든 언어 생활까지도 포함하여서 삶의 모든 영역에서 진실한 삶이 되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우리 성도들도 역시 삶의 모든 영역에서 진실된 산제사가 이루어져야 하겠습니다. 둘째로 참된 예배자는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깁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자를 경멸하고 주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을 존경하는 사람입니다. 맹세한 것은 해가, 해가 되더라도 깨뜨리지 않고 지키는 사람입니다. 이 절과 삼 절은 예배자가 사람과의 관계에서 온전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강조한 것이라면 방금 읽은 사 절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어, 이렇게 바른 관계를 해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그 사람을 경멸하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을 존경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것을, 이것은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한 태도를 보고 그 사람을 존경하거나 경멸한다 하는 그 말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자기 자신도 어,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을 향해서도 역시 우리가 읽은 어, 새 번역에서는 맹세라고 번역이 되어 있지만 개역개정에서는 서원한 것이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약속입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자신을 어떻게 하겠다 하는 그런 약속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기 스스로가 하나님과 한 약속도 역시 하나님과 했던 약속도 역시 가볍게 여기지 않고 자기에게 손해가 되더라도 지키는 사람, 그 사람이 참된 예배자라는 겁니다. 그만큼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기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엘리 제사장은 하나님께 책망을 받은 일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보다 자식을 더 중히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엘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경, 어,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사무엘상 이 장 삼십 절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예배자는 하나님 앞에 신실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존귀히 여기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존귀하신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올 때에 사랑하는 아버지 앞에 나오는 마음으로 부담 없이 가벼운 마음으로 오는 것도 나쁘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존귀히 여기는 마음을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너무 율법적이 되어서 경직되면 안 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너무 가벼이 여겨서도 안 되는 것이죠. 우리는 항상 균형을 잘 맞춰야 합니다. 이것이 어려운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친밀감이 넘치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존귀히 여기는 그런 마음, 그것을 우리는 성도들이 예배자로서 늘 가져야 하는 마음입니다. 마지막으로 참된 예배자는 올바른 경제활동을 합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높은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않으며 무죄한 사람을 해칠세라 뇌물을 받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러한 사람은 영원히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과거 농경 문화에서는 고아와 과부들은 경제력이 없었습니다. 고된 농사일을 여인이 감당할 만한 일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남편이 없는 과부나 고아들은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먹을 양식이 부족해서 돈을 빌리거나 곡식을 빌려서 살아가야 했습니다. 그때 그 돈을, 돈을 제때 갚지 못하, 못해가지고 종이 되는 경우도 많이 있었습니다. 반면 그들에게 곡식이나 돈을 빌려줄 수 있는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부유한 사람들이죠. 그렇게 남에게 빌려줄 넉넉한 경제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가난한 사람들에게 돈이나 곡식을 빌려주고 높은 이자를 받는다는 것은 정말 잔인한 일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일을 금하셨습니다. 이렇게 가난한 사람들을 경제적으로 착복하면서 하나님께 예배를, 예배를 드리러 나온다는 것이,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되게, 어떻게 보셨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역겹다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는 돈이나 곡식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는 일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그, 그 말씀은 꼭 사채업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올바른 경제활동을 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이 술을 팔아서 경제적인 유익을 얻는다는 것은 올바른 예배자의 모습이 아닐 것입니다. 방금 읽은 오 절의 말씀에서 뇌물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것은 올바른 판결을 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고 또 정당한 경제활동을 방해하는 것입니다. 예배자의 삶은 정당한 경제활동을 해야 합니다. 사업이 잘 되기 위해서 그 욕심으로 이 불법을 행해서도 안 됩니다. 참된 예배자로서 우리 성도는 건전한 비즈니스를 해야 할 뿐만 아니라 비즈니스를 하는 방법도 역시 바르고 정직해야 한다는 것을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참된 예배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참된 예배자는 모든 삶의 영역에서 진실해야 하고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겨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참된 예배자는 경제활동을 올바르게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는 오늘로 끝이 나지만 내일부터는 이천이십삼 년도 새해 첫 주일이 됩니다. 새해에는 하나님 앞에서 참된 예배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